안녕하세요. PENGUIN PENGUIN 채널의 PENGUIN 펭귄입니다. 오, 무슨 소리가 나니? 꼬야. 꼬? 그니까. <laughs> 네, 꼬야. 언니 얘기 잘 들어봐. 오, 우리나라에서는 숫자 셀 때 어떻게 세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요렇게 세잖아. 그치? 듣고 있어? 그런데 미국에서는 이렇게 센다? 0에서 시작을 하고 1, 2, 3, 4, 5 이렇게 세. 다르지? 우리는 안으로 접어드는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하는데 그 사람들은 0에서부터 시작하면서 밖으로 나가. 1, 2, 3, 4, 5. 어떨 때는 이렇게 세는 사람도 있어. 1, 2, 3, 4, 5 이렇게 세기도 해. 재밌지? 꼬, 꼬 언니 얘기 다 듣고 있는 거야. 우리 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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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뜯을 거야. 아무튼 미국 사람과 한국 사람이 숫자 세는 거가 다르다는 거, 손으로 셀 때 다르다는 거. 놀까? <laughs> 고고고. 네, 그럼 안녕할게요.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. Have a good one. 안녕.